밤새 공복 후 먹는 아침 식사는 하루 세끼 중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의 활기찬 신체 활동을 위해 특히 뇌 활동을 위해 아침 식사는 반드시 먹어야 합니다. 아침 식사 혹은 공복 시 먹으면 좋은 음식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위벽에 손상을 주는 염산을 막기 위한 보호막을 위 내벽 주변에 형성합니다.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몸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메밀입니다. 메밀은 가볍게 소화기관을 자극합니다. 메밀은 또한 단백질, 철분, 비타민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세 번째는 옥수수죽입니다. 옥수수죽은 몸속에 있는 독소와 중금속 제거를 돕고 장내균을 정상화하며 오랫동안 포만감을 줍니다. 네 번째는 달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달걀을 먹으면 우리가 하루 동안 섭취하는 칼로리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무기질도 들어있어 하루에 필요한 영양 공급원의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수박입니다. 아침 또는 공복에 수박을 먹으면 우리 몸에 많은 양의 수분을 공급합니다. 또한 라이코펜이 함유되어 눈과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위산 억제, 위점막 보호 기능이 있어 위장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게 좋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 예방에 좋고 양배추 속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피부를 매끄럽게 하고 피부 세포 노화를 방지합니다. 일곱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Blueberry.
최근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특히 아침에 먹으면 혈압과 신진대사를 조절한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이스트가 들어있지 않은 통곡물빵입니다. 빵 속에 들어있는 탄수화물과 다른 유용한 영양 성분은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통밀빵은 아침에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홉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침에 견과류를 먹으면 소화 건강을 향상시키고 위 속의 산도를 정상화시킵니다. 열 번째는 꿀입니다. 꿀은 아침에 우리 몸을 깨우는 데 도움을 주고 힘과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또한 꿀은 뇌활동을 촉진하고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양을 증가시킵니다. 지금까지 아침 혹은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